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쭈넌티비의 쭈넌입니다. 자, 오, 오늘은 저희가 고, 고미 습지에 왔어요. 고미 습지의 준비물은 어, 바로 어, 모르겠어요.
모른대요. <laughs>
어, 어, 챙길 걸 말해줄게요. 일단 추울 수 있으니까 잠바, 그리고 바지가 젖을 수 있으니 위아래 옷 다 챙기시고요.
네.
수건까지 챙기고 신발, 신발은 헌 신발로. 요. 알았죠, 여러분?
네.
자, 그러면 구미습지.
구미가 아니고 꼬미습지입니다.
아, 맞다. 고미습지. 자, 고미습지는
아, 저는 진짜 갈걸. 가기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.
대, 대만에 있는 건데, 어, 대만은 갯벌이, 갯벌이 있는데 엄청 큰 구멍이 있어요. 거기를 딱 파면 개, 엄청 개 큰 게 있어요. 거기를 한번 파보세요, 여러분. 알았죠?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!